맨 마지막에 있는 애는 이 술이 밑에까지 내려옵니다.
오!
촥 쏴요. 아가씨 700명 이상 상시 대기, 강남에 있는 초대형 북창동 시스템. 오늘의 이야기 초원의 집이 되겠습니다.
초원의 집? 어디 있는 거예요?
조선의 구대왕인 성종 무덤 바로 앞에 있습니다. <laughs>
어? 갑자기 조선의 구대왕까지 간다고?
선릉이 이제 그 성종의 무덤이거든. 거기 바로 앞에 있는 게 초원의 집입니다. 저 안쪽 파란색이 있는 데가 들어가는 입구 쪽이고요. 선릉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.
아니 무슨 위치가 왕릉 앞에 그렇게.
왕이 놀았던 것처럼 놀아보자 <laughs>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,
유재왕인가?
강남에서 가장 큰 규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거의 랜드마크죠.
북창동 뭐 이런 말은 많이 들어본 것 같아.
하나하나씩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신났다. 오랜만에 룸사롱 이런 얘기 나와서 신났다 또.
그거랑 조금 더 달라 이건.
달라요?
조금 달라.
룸사롱이랑 달라?
비슷하죠. <laughs> 북창동 시스템.
<laughs>
이건 뭔 것 같습니까?
그러니까 북창동 자체를 갈 일이 뭐 있어 봐야지.
독주. 아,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. 아,
<laughs> 맞지 맞지 이거 맞지?
맞아요.
왜 알고 있는 거야? 나는 다 알아?
얘기하면 다 하니까.
<laughs>
<laughs> 북창동 시스템이 뭐냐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의견이 많이 갈리는데, 제가 알고 있기로는 북창동에서 시작된 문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시초가
보는 관점이 좀 다른데, 여자가 봤을 땐 참 지저분하게 논다, 남자가 봤을 때는 참 재밌게 논다.
갈팡지게 노는구만.
아, 그냥 뭐 재밌게 놀아요.
<laughs>
북창동을 가보면 하나하나씩 있어요, 업소들이. 근데 그거를 강남으로 옮겨온 거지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건 지하 1층 가면 있다더라, 2층에 뭐가 있다더라. 이거는 건물이 15층짜리인데 1층 안내 데스크를 제외하고 2층부터 15층까지 다 룸입니다.
<gasps> 기업인데?
완전 기업이지.
어.
룸만 200개가 넘고 아가씨가 상시대기 700명 이상.
우와. 중국 호빠 스케일이네.
아, 기가 막혀요.
<laughs>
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다 알 거예요.
아가씨 700명?
700명이 기본 스타트고 1500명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애들이 예뻐요.
진짜 규모 크다. 예쁜 여자 700명?
나이대가 생각외로 굉장히 젊습니다. 20대 중후반이야.
아가씨들이 아닌 손님들이?
손님은 관심 없고요.
<laughs> 안 가봤죠?
안 가봤어.
<laughs>
통으로 다 있다 보니까 아가씨가 한 대충 한 1000명 있어. 손님이 한 또 1000명 있어.
와.
몇 명 있는 거야 여기.
와, 사장님 노났다 진짜.
문화 충격이에요 이거는.
그러면 뭔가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을 것 같아. 그 정도로 크면.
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 이럴 때는 자리가 없습니다.
미리 예약을 해요 그러면? 아니면 선착순이에요?
예약도 하고 선착순도 있는데 5시부터 오픈을 시작해가지고 아침인가에 끝나요. 근데 5시부터 이미 차 있어.
오, 스타트 문 열자마자?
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10시 전에 다 끝내야 돼, 노는 걸. 이 10시, 11시 타이밍이 진짜 빡시거든.
아.
엘리베이터를 딱 타고 층에 올라갑니다. 그럼 벌써 그 유흥의 냄새가 있어요. 맥주 찐내.
아, 뭐야. <laughs>
웨이터가 안내를 해주면 남자들이 앉습니다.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아가씨들을 초이스를 하는 거죠. 많이 볼 때는 한 40명도 봅니다.
초이스를요? 우와.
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
우와, 40명? 선택권이 진짜 높다.
아가씨가 1조, 2조, 3조가 들어왔는데 1조에만 괜찮은 애가 한 명 있었고 나머지 2조, 3조는 초이스를 안 할 수도 있잖아.
응. 응.
그러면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.
오, 5조, 6조, 7조 막 계속?
근데 앞에 온 아가씨가 앉은 다음부터 시간이 오래되면 안 되니까 보통 한 20분 사이로 해가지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을 다 보여주고.
초이스를 20분이나 해요?
짧은 거 아닌가요? 처음에 한 10명 들어왔다가 뭐 갑자기 나왔어요. 1명 들어왔다가 5명 들어왔다가 뭐 이렇게 나와요. 이거는 웬만한 룸 문화랑 똑같아요. 근데 북창동 시스템은 아까 내가 재밌게 논다 그랬죠.
와.
뭐가 다른 거냐면 앞이랑 뒤만 다릅니다.
뭔 말이에요? 앞뒤가.
아, 이게 이제 클라이막스인데 인사할게요가 이제 가장 심쿵하게 하는 말입니다. 아가씨들 인사할게요. 오!
왜 인사 어떻게 하는데요?
전화를 딱 봅니다. 삼촌, 물수건 6개요. 뭔가가 흘러내린다는 <laughs> 얘기입니다. 뭔가가 흘러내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물수건이 들어오지. 오봉에다가 물수건이랑 티슈 같은 거를 갖고 이제 싹 들어옵니다.
아, 웨이터가? 어.
딱 놔두고 가죠.
응.
그럼 그 중에서 또 한 명이 노래방 기계 앞에 가서 외운 번호를 탁탁탁탁 누릅니다. 뽕짝 메들리 한 3분짜리 4분짜리가 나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나와.
<laughs>
아가씨들이 그걸로 쫙 씁니다. 한 명씩 앞에 나와가지고 싹.
또? 대박!
그렇게 하고 아까 누나가 얘기했던 곡주 맥주를 존나 흔들어요.
응.
딱 잡고 쫙 쏴. 여기를 쏘지 않습니까? 술로. 그럼 이제 남자애들이 밑으로 밑으로.
음.
걔네도 뭐가 있냐면 앞에 하는 애가 조금 약하고 뒤로 갈수록 마지막에 있는 애가 조금 세게 하거든.
아, 수위가.
맥주를 여기다 막 쏴. 그럼 흘러내릴 거 아니야.
어,
앞에 있는 맥주잔을 딱 잡아가지고 여기다 맥주잔을 딱 대고 있어.
어, 어,
그래서 쫙 내려오잖아. 남자들이 아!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. 딱 주잖아? 바로 원샷 합니다 그냥. 아! 기가 막히네. 살아있네. <laughs> 이런 쇼가 시작이 되고 맨 마지막에 있는 애는 이 술이 밑에 이런 식으로 해서 쇼가 다 끝납니다. 아까 들어왔던 물수건으로 이걸 닦는 거예요. 몸 같은 걸 이렇게. 그렇게 하고 이제 다시 옷을 입고 위에는 탈의를 하고 옆에 탁탁탁탁 앉습니다. 남자도 웃통을 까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느낌 드냐면 다 같이 반신욕하는 느낌 들어요. <laughs> 대중탕에 들어가면은 여기까지만 내놓고 그냥 이렇게 다 앉아있잖아.
어.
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씩 다 까고 이렇게 다 이렇게 앉아있는 거야. 그냥 이렇게. 이 상태로 거기서 노는 거야. 이게 북창동 시스템이에요.
음. 그 상태로 계속 놀아요?
그 상태로 계속 놀죠 그러면.
우와, 수위가 세다.
예를 들어서 이 옷을 입고 들어왔으면 이 옷은 없는 거죠 이제.
응, 응. 어.
요즘에 알고 있는 셔츠룸, 이게 이제 여기서 파생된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아,
셔츠룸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거든요.
응.
셔츠만 입고 있는 거야. 근데 걔네는 셔츠도 안 입고 있어.
아. 오.
이런 애들이 1000명이 있다고 거기.
우와, 근데 이쁘다며.
괜찮죠?
근데 살짝 내 상상과 실망스러운 게 있어. 실망스러운 게 있어.
어떤 거?
맥주. 맥주를 컵으로 받아서 먹어? 입으로 바로 받아 먹는 게 맥주 아니에요?
그런 게 있어요?
그거 어디서 봤어, 이제? 어디서 봤어? 나 처음 듣는 얘기. 그걸 입 대고 받아 먹는다고? 거기서 1시간 반을 노는 겁니다.
시간이 짧네. 그 길진 않네.
굉장히 짧죠. 아가씨 초이스하고 인사하면 한 30분 지나요. 웨이터가 똑같이 들어와서 연장하실 건가요?
응.
연장을 할 것 같습니까? 안 할 것 같습니까?
할 것 같아.
안 합니다.
왜?
옆방으로 또 이동해요. 새로 세팅! 다른 애들로. 웨이터가 예? 새로 세팅하려면 짜증나잖아. 한 돈 10만 원 줍니다.
응.
아, 사장님! 아! 걔네 인사할 때 허리가 굽어있어 이렇게. 아, 예! 사장님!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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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바로 세팅 또 쫙 돼 있고, 그럼 또 새로운 기분으로 놀아보자. 이렇게 하고 또 쫙 앉는 거예요.
방을 새로 옮겼는데 거기도 똑같은 그 무슨 재미로 또.
아가씨가 다르잖아요.
그래서?
여자가 다르잖아.
정답.
맞아? 아니, 맞아?
바로 이거예요.
아, 그게 다 있구나.
이것 때문에 똑같은 거를 해도 다른 사람이 하잖아.
감독님 이상하게 멈춰졌어. 얼굴 빨개지시도록 이상한데?
술을 주로 마시는 것도 있지만 쇼를 보는 게 가장 큰 거고, 시간이 거의 다 끝났다 그러면 아가씨가 그중에서 또 한 명이 얘기를 합니다. 자, 마무리할게요.
마무리 어떡해? 마무리 어떡해?
거기서 하지는 않습니다. 여긴 2차도 없어요. 손과 이, 요게 이제 북창동 시스템이에요. 초원의 집이 10년 넘게 서 있었어요. 이 건물이. 어느 정도로 장사가 잘 되냐면 이거 하나 때문에 주변 상권이 다 먹고 살아. 택시, 음식점, 편의점, 술집 이런 게 엄청 많아. 그 앞에 감자탕집이 있거든요. 감자탕을 이렇게 먹고 있어. 밤 11시 정도? 갑자기 정장 입은 애가 김 사장님 자리 났습니다. 계산해 계산해. 가.
<laughs> 웨이팅 장소야.
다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.
에피타이저.
삼겹살을 먹던 감자탕을 먹던 편의점에 있던 다 웨이팅 숫자야.
응.
나와서 한 잔 더 할 수도 있잖아. 그 호프집 가서 호프 먹고 택시 타고 집에 가는 거야.
그 기다리는 거구나.
이 건물 하나가 여기를 다 먹여 살리는 거야 지금. 엄청나지?
와, 무시 못하네. 그 근처 음식점 이런 것도 웬만하면 24시 하겠는데?
다 24시간. 그러다가 강남경찰서에서 대대적인 단속이 들어왔어요. 닭장차 8대가 왔어요. 여자 싹 다 싣고 갔어.
<gasps>
개새끼들. <laughs> 왜 잡아가는 거야? 그래서 없어졌어요.
없어졌어요, 그대로?
싹 다 없어졌어요. 옛날에 요 자리거든요. 이 건물이 지금 새로 지은 것 같은데 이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컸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예, 저는 안 가봤어요. 하나가 잘 되면 그거를 똑같이 카피를 하잖아. 그때 당시 되게 유명했던 게 그 왕릉 앞에 있는 <laughs> 초원의 집이랑 그 바로 앞에 폭스라고 있어요.
응.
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야. 강남역의 두바이, 양재동의 벅시, 신사동의 젠틀맨, 이런 게 그냥 뭐 기가 막히게 풀로 움직입니다.
이렇게 잘 알아?
크리스마스 때 이럴 때 되잖아요. 사람들 다 똑같잖아. 나이 든 아저씨들이야. 뭐 어디 가서 헌팅을 하겠어, 부킹을 하겠어. 그냥 놀다 가자. 룸은 200개인데 오는 사람이 2,000명이라고 쳐. 안내해주는 아가씨들만 앞에 8명인가 있어. 사장님 몇 분이세요? 사장님 웨이터 누구시고요? 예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얼마나 기다려야 돼? 한 4시간 기다리셔야 되는데.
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1층이 커피숍입니다.
음.
커피숍 테이블 한 20개.
일부러 노리고 커피숍 한 거네.
노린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딴 데 있다가 또 다른 가게로 갈 수가 있잖아.
아, 놓칠까봐.
여기에 머물러라.
음.
여기 지금 거의 탐탐이야. <laughs> 아저씨들 쫙 앉아있어. 난로 한 두세 개 있습니다. 존나 따뜻해요. 음료 다 나와. 담배 막 펴. 2시간, 3시간씩 앉아있다 보면은 뭐 친구도 만나고 뭐 은사님도 만나고 다 만나. 너 누구 찾고 갔어? 그래 그래. 재밌게 놀아요. 그렇게 하고 있다 이제 거기서 사장님 이제 가는 거야. 크리스마스 때 올라가지 못하고 이 커피숍 안을 들어오기 위한 대기가 또 있어요.
오씨.
장난 아니야. 6발자국 앞에 모텔이 있거든요.
음.
어떤 애들은 그 모텔에서 대시를 끊고 밥 먹고 있는 애들도 있어.
와, 진짜 열정이다.
거기 한번 가려고.
그거잖아. 콘서트 앞에 왜 팬들이 텐트 치고 기다리는.
초원의 집 사생팬이 있는 거야. <laughs> 요 앞에서 바로 여기가 예전에 모텔 자리. 딴 데 가봤자 여기만큼 크지 않고 아가씨도 많지 않고 재미있지 않은 거야.
주대 TC 이런 것도 일반 룸사롱보다 비싸겠네?
아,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가 돈 문제인데 기본 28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응.
혼자 갔을 때.
어? 생각보다 안 비싼데?
아가씨 안 치고 술 나오고 안주 플러스로 한 웨이터 팁 한 2만 원 정도 더 들어간다 그러면 한 30만 원이에요.
어. 거기에 마무리까지.
마무리라 크게 얘기하지 마시고 <laughs> 두 명이 가면 줄어요. 두당 26만 원씩.
어, 싸다.
그치?
그래서 직장인들도 가네.
네 명이 가면 두당 22만 원씩 줄어.
우와!
옛날에는 아마 10만 원대 후반도 있었을 겁니다.
우와.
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여기 와서 다 놀고 그냥 다 가는 거지.
진짜 싸다.
은근히 술을 많이 안 먹어요, 거기서. 거기는 술 먹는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
아, 양주 이런 게 많이 소비가 안 돼서 많이 안 나오는 건가?
양주는 뭐 이거 따를 때나 좀 <laughs> 들어가지 많이 마시는 사람 많이 없고 노래 부르고 얘기하고 이렇게 가는 거야.
음.
근데 의외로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진짜 하는 거보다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.
음. 음.
짧고 강하게 놀겠다. 그러면 거기에 다 몰리는데 이게 무슨 뭐 자영업자부터 학생, 직장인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여기로 다 모이는 거야.
아니면 하도 그렇게 난리니까 궁금해서 와봤나?
솔직히 궁금하진 않아요.
왜?
몇 번 가보면 궁금하진 않아요. 사람들이 아 이거 단속 안 맞나? 라고 하면서도 다시 왔을 때 아 계속 있어줘서 고맙다. <laughs> 지금 차병원 사거리에 예전에 듀티프리라는 미러 룸 시스템이 있었어요.
<laughs> 네. 미러룸?
그러니까 아가씨들이 이렇게 거울처럼 생긴 <laughs> 정확하게 알고 있네?
매직 미러! 그 손님들은 볼 수 있지만 아가씨들은 바깥쪽이 안 보이는.
정확한 명칭이야. 이거 다 시작이 초원의 집이야.
초원의 집에 매직 미러도 있었어, 그러면?
아니 초원의 집에서 이렇게 아가씨들을 대형 사이즈로 장사를 하는 모습들을 보고 진짜 많이 생겨났거든.
어.
그 왕의 정기를 받아서 거기가 <laughs> 그렇게 장사가 잘 됐다. 아, 기억력이 좋은 것 같아요.
들은 얘기 지금 오빠 너무 디테일한데? <laughs>
요즘같이 경기가 어렵고 하는 일이 다 안 될 때 이 한마디를 들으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.
아가씨 인사할게요.
이걸 아무것도 아닌데 힘이 나. 참, 문장 잘 만들었어.